국힘 의원들은 아직까지도 정신 못 차렸어요. 많이 덜 떨어졌어. 국민 마음을 그렇게 몰라. 무능해도 이렇게 무능할 수가 있나. 예전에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 지지율이 높았을 때 그들을 좋아한 게 아니에요. 국힘과 윤 대통령을 견제하기 위한 거야. 더군다나 윤 대통령이 권력을 조심스럽게 썼어야 되는데 다 그냥 거부권 행사하면서 민주당 야당에서 물론 특검 탄핵 계속했지만 이들은 권력의 주체가 아니거든. 항상 한 놈을 봐. 국민은 제일 꼭대기에 강자. 이 강자 권력을 쓸 때 겸허하게 썼어야 되는데 국민 말도 안 듣고 계속 고집부리는 그 가해자 마음을 쓰니까 그래서 심판한 거예요. 지지율로 견제하고. 근데 비상계엄까지 일으켰어. 이때 끝난 거지. 그래서 국민은 윤 대통령과 국힘을 잘했다가 아니라 윤 대통령이 이미 끝났다는 걸 알고 이제 이재명 대표 견제에 들어간 거야. 지금 최고 권력자는 윤 대통령이 아니죠. 이재명 대표야. 민주당이고. 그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민주당의 권력을 안 주고 어부지리로 계속 국힘과 지지율이 가고 있는 걸 알아야 되지. 거기서 정신 못 차리고 또 우리의 윤 대통령을 좋아하시나 봐, 계엄을 좋아하시나 봐, 이따위 헛생각을 하고 그쪽을 물고 빨고 하면서 부정선거니 어쩌니 하다가는 너희들도 철퇴를 맞게 된다는 거. 그거 명심해야 돼요. 정무감각이 그따위로 없어서 무슨 정치인을 했어. 이게 등신 같은 거죠. 마음을 모르면 이렇게 똥볼을 계속 차요. 지리산 영채마을로 오세요.